인애가 크시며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가족의 영혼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보다 더욱 그 영혼을 사랑하시고 애타게 찾으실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하나님 앞으로 불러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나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엎드려 자복하며 구원자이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구원의 사역이 우리의 능과 힘으로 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오니 온전히 하나님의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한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간절히 구하옵나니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어 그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에게 친히 찾아와 주시어 매일 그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며 주님과 깊이 교제하고 친밀한 사귐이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천국 가는 날까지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늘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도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고 몸과 마음 모든 것의 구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가정을 긍휼히 여기시고 온 가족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 가족이 전심으로 하나님만 찬양하며 예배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고 모시는 복음의 가정 삼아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세상에서 거룩한 사명 감당하는 믿음의 명문가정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부족하고 부족한 저를 저희 가정에 복음의 씨앗으로 심으시고 거룩한 사명 맡기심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지만 하나님, 죄 많고 허물 많은 저로 인해 복음의 영광 가릴까 두렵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또한 긍휼히 여겨주시고 선을 행하다 낙심치 않게 하시며 인내와 충성을 더하여 주옵소서. 먼저 믿는 자로서 본이 되지 못하여 스스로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더욱 제가 먼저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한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옵기는 매일의 삶의 순간마다 가장 먼저 제 안에 차고 넘치는 구원의 기쁨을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때로는 지칠 때마다 위로하여 주시고 낙망치 않도록 붙들어 주시길 원하며 주님 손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 다만 사랑하는 우리 가족에게 인생 최고의 선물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몽중에라도 또는 크고 작은 삶의 일 가운데서라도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감화 감동하시사 우리 가정의 구원의 큰 비밀을 보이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마음에 깊은 간절하고 큰 기도, 가족 구원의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이유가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